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 모더니아 솔로레이드 챌린지 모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몽키덱 공략을 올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몽키덱은요, 딜이 잘 나오는 덱이 아니고 고점을 위한 덱이 아닙니다. 편하기 위함이 베이스인 덱이기 때문에 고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애초에 좀 자제하는 게 맞다. 이 덱은 아니다. 그리고 저스펙자들은 몽키 아닌가요? 조금 달라요. 제 몽키의 개념은 그냥 편하게 하고 싶은 게 주 목적이긴 합니다. 고스펙자가 오히려 쓰기 편한 덱, 저스펙 유저가 써도 상관은 없지만 딜 고점을 보는 덱은 아니라는 걸 일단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뉴비 같은 경우는 덱이 분산되는 것보다 몰빵이 더 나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앨리스나 라피 같은 애들은 우선순위 육성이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먼저 투자를 받고 먼저 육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몰아주는 덱이 더 셀 가능성이 높다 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 비슷한 얘기인데 이제 뉴비들, 에바 없는 뉴비들 있잖아요. 그 뉴비들은 이번 솔로레이드를 거르십시오. 왜냐면 2차 에바 콜라보에서 풍압 약점 레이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흑련 위주의 육성이 좀 좋아 보인다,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자, 이제 덱 구성 가겠습니다. 니어 쓰는 몽키랑 니어 안 쓰는 몽키 두 개 분류가 돼 있는데, 니어 쓰는 몽키도 2B만 쓰는 몽키, A2만 쓰는 몽키, 둘 다 쓰는 몽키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안 쓰는 몽키는 안 쓰는 몽키일 거고요. 아무튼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운용 방식은 다 비슷해요. 조합 구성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덱은 고정입니다. 크라운, 동디, 앨리스, 흑련, 프리바티. 이게 첫 번째 덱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덱인데 요 덱 같은 경우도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계속 거의 이걸로 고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덱, 여기서부터 약간 유동성이 좀 생기는데 지금 구성은 2B랑 A2를 둘 다 쓰는 구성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유동적으로 좀 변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티아, A2, 도로시, 나가, 클로드, 이게 맥스웰로 교체돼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다음에 이 덱에서는 그냥 RMO, 그레이브논 RMO 구성으로 쓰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나는 2B만 쓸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2B를 이제 여기 덱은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A2를 안 쓸 거니까 여기서 A2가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스카가 대신 들어가요.
考える。
맥스웰이나 클로드 같은 걸로 딜 잘 나오는 거 쓰시면 됩니다. 이건 약간 우코 전후 사정에 따라서 클로드가 셀지 맥스웰이 셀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ちょ うど準備していたところよ。
근데 아스카 쓸 때는 맥스웰이 일반적으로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클로드가 대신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레이버스트 먼저 쓰고 여기 클로드.
ちょう ど準備していたところよ。
요 구성이 좀 더 이쁠 때가 많기 때문에 반대로 쓰셔도 돼요. 여기서 맥스웰 쓰고 여기서 클로드 쓰고. 이거는 딜 잘 나오는 쪽을 찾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2B만 쓰는 구성이고요. 반대로 A2만 쓰는 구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2만 쓰는 구성은 얘가 빠지겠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A2만 쓰는 구성이 몇 개 생겨요.
ござ
여기 A2를 넣고 루즈 블랑을 쓰는 경우, 요렇게 돼버리면은 뒤에 덱이 블랑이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no heal로 여기에 마리를 넣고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라피를 앞으로 넣고 라피를 몰아주는 이런 식의 구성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조금 조합을 바꿔서 레드우드를 넣고 백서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샷건을 써서 레드우드랑 라피를 앞으로 몰아넣는 그런 구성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루즈 블랑을 A2랑 안 쓴다 하는 분들은 여기에 이제 그레이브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수니스 그레이브 혹은 클루드 그레이브도 나쁘지 않습니다. 둘 중에 좀 편한 걸로 쓰시면 될 것 같고, 클루드가 대신에 그럼 여기를 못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빠진 애들만큼 A2를 다른 데서 보충을 해야 되는데 A2가 들어가시는 데가 블랑 쪽이나 나가 쪽밖에 없어요. 왜냐, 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서 A2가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뒤에 블랑 쪽을 써버렸으면. 그래서 초반의 구성과 마찬가지로 그 A2에 맥스웰이나 클루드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아스카리 모더가 들어가는 게 딜이 이쁘겠죠? 여기서 RMO 마리 넣고 그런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거를 좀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클루드가 딜이 더 잘 나오면은 수니스 빼고 클루드를 넣으시면 되고, 이거는 약간 유동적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ちょう ど準備していたところよ。
참고로 클루드가 좀 상당히 편합니다. 수니스 넣으면은 폭탄 정리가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조합을 베이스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니어가 없는 경우는 사실 여기서 크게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니어를 안 쓰는 구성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수니스랑 이 그레이브가 시너지가 잘 안 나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니스가 전격 버프를 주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센 편입니다. 첫 번째 덱은 알아두셔야 할 게 나머지 애들은 큐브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제 흑련이랑 앨리스 같은 경우는 무한 장탄을 유지하기 위해서 재장전 큐브를 껴주면 좋다. 자, 이 덱은 뭐 별거 없죠? 앨리스로 토고 하고 버스트 그냥 바로바로 키고
審判の槍を。
이렇게 톡톡톡톡 최대한 본인이 톡톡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톡톡이를 해줍니다. 이제 흑련은 사실 이제 톡톡이를 해도 되는데 흑련이 이게 막 둠칫둠칫거리면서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갈 때가 많거든요.
王国を脅かす
방금처럼. 그래가지고 이제 크라운 잡고 하고 이제 버스트 채울 때만 앨리스 이 정도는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런 위험하면 전체 연패. 물론 크라운 보호막이 있어서 전체 연패를 안 해도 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거는 스펙이 안 된다거나 혹은 위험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체 연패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생존이 위험하신 분들은 폭탄 정리 위주로 해주시고요. 어느 정도 생존이 되는 분들은 폭탄 정리가 굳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전체 연패로 피하셔도 됩니다. 파츠는 최대한 부숴주는 게 좋죠. 특히나 코어 같은 경우는 최우선으로 부숴주시고, 그 다음 날개 날개, 그 다음 스커트 스커트 이런 식으로 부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순간이동 phase부터는 앨리스로 저 속성 저지해주고 나서는 사실 이제 폭탄을 날라오는 대로 이렇게 하나하나 천천히 맞춰주셔도 이렇게 죽을 일은 사실 없긴 한데 이러면 딜 로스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최대한 로스 안 나게끔 폭탄을 피하거나 맞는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이상적이기는 해요. 이거 그렇게까지 어려운 컨트롤을 지금 요구하는 게 아니라, 아니면 그냥 전체 엄폐로 피하세요. 아니면은 또 저지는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전체 엄폐 안 해도 크라운 보호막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위험하지도 않고요. 그 순간이동 phase만 잘 넘어가면은 그렇게 위험한 구간은 없어서, 그래서 두 번째 덱은 이걸로 가죠. 얘도 덱 변화가 없는 덱이다 보니까 여기서 딜이 사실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큐브도 이제 적당히 맞춰주시고, 샷건 덱 같은 경우는 쓰려고 하면 쓸 수 있어요. 다만 굳이 쓸 이유도 없다, 이런 느낌이 강해서 일단 샷건 덱은 구성에서 뺐습니다. 왜냐하면 토브 스트레스 받잖아. 토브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아무튼 이 구성은 이제 레드우드 1burst를 라피랑 맞춰줄 거예요. 근데 이전에 클로드 같은 방식은 이제 레드우드 클로드, 레드우드 라피 이런 식으로 맞췄는데 여기는 그냥 바로 갑니다. 바로 라피랑 맞추기 시작해요. 볼륨 눌러놓고 블랑 누아르 이렇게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레드우드랑 라피를 같이 맞춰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스킬 full auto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셔야 될 게 여기서 버그가 있거든요. 지금 레드우드로 버스트를 키고 라피 재장전을 잘 보세요. 유탄, 유탄, 유탄 이렇게 딜 로스가 발생해요. 근데 이제 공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유탄, 유탄 이게 사라졌죠. 그래서 공격을 유지시켜놔야 됩니다. 지금 이게 버그예요. 지금 라피로 해도 되는데 이러면 버충이 밀리기 때문에 그래서 꾹 누르고 있는 편이 좋기는 해요. 레드우드를 넣은 것 자체가 버스트 수급을 좀 빨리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1버 사이클도 맞추면서 버스트도 좀 빨리 채우고 블랑이랑 볼륨이랑 누아르랑 맞춰서 쓰고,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보충을 좀 해줘야겠죠? 요렇게 이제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꾹 누르라고 하는 거야. 안 되겠으면 레드우드로 그냥 이러고 있어요. <laughs> 나무늘보처럼 톡톡 톡톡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블랑이라 어지간한 건 맞은 건 힐로 커버가 되거든요. 파츠 같은 경우는 최대한 라피 유탄으로 정리하게끔 유도하는 게 좋긴 좋아서, 그러니까 누블이 되게 편해요. 피가 어느 정도까지 달아도 되고 엄폐물도 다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편하기도 많이 편합니다. 재장전할 때 꾹 눌러주기 잊지 마세요. 이 덱 자체가 생각보다 딜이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 바피증이랑 그 탄충의 효율이 되게 라피가 좋아가지고 요 두 덱을 중심으로 2, 3, 4 덱을 섞어서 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뭐 머신건류는 기본적으로 탄충이 좋겠죠? 지켜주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이게 옛날 유저들은 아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모더니아 가슴 스킵입니다. 이걸 해야 되는 이유가 머신건들이 시작부터 코어를 때리기 위함이에요.
요 다음에 스킵. 모더니아 가슴을 봤으면 그때부터 스킵. 이래야 코어를 때리면서 시작 버충이 빨라지거든요. 요거 안 지켜주면은 중구난방으로 포트 때리고 이래가지고 버스트 수급도 느려지고 코어를 못 부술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전체 은폐. 이건 리타 있으니까 그냥 확실하게 전체 은폐 해주세요. 좌측 포트 중간에 맞춰놓고 있으면은 생각보다 정리가 좀 잘 되거든요. 폭탄 급하게 정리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갖다 대. 이러면은 정리가 다 되죠. 그다음 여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티아 큐브 아무거나 껴주세요. 그리고 아스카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탄이 없으면은 사실 뭐 재장전기나 택티컬 베어기나 뭐 큰 차이 없는데 탄이 많으면 많을수록 택티컬 베어 큐브, 탄충 큐브가 좋습니다. 도로시 같은 경우는 무조건 재장전 큐브를 껴줘라. 나가도 어떤 큐브를 끼든 크게 상관은 없다. 그리고 이제 맥스웰은 재장전이 어지간하면 좋겠죠. 처음에는 오토를 잠깐 켜놔도 돼요, 스킬을. 아스카나 티아로 간 다음에 이렇게 쏙쏙 쏴서 오토로 쏘고 다음부터는 아스카 재장 패주시면 됩니다.
いや、学校生活サイドく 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오토 끄고요, 일단 스킬. 이 아스카 3번 자리에 쓰면 안 되나요? 쓰셔도 됩니다. 이거 전체 은폐. 두 번째 버스트만 좀 신경 써주세요. 티아로 그냥 이동해서 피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뭐 본인 마음대로 하세요.
予想より時間がかかりそうです。
두 번째 버스트만 지켜줘서 맥스웰 코어랑 파츠 맞춰주면 좋고요.
学校生活はサイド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여기가 살짝 위험한 게 폭탄 정리가 제대로 안 되면은 티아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위험하다 그러면은 그냥 전체 은폐를 해. 이 고점을 뽑을 게 아니기 때문에 몽키덱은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습니다.
いや、学校生活。
이제 여기서 아스카로 또 저지해주면서 파츠나 코어 맥스웰 버스트로 맞춰주면 좋겠죠.
いや、学校生活
근데 여기서 A2를 쓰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순간이동 저지할 때 수동으로 땅땅 쏴야 될 수도 있긴 해요.
の本当にサイ ドくらいは綺 麗に残したい。
A2로 저지하는 게 살짝은 힘들 수 있다. 네, 마지막 덱이에요. 신데렐라 넣은 그부 덱. 이것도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순위 쓰는 재장전, 얘는 재장전을 끼면 안 된다. 나머지는 뭐 적당히 알아서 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해주면 좋은 게 메이든으로 버스트 수급을 해주시면 좋아요. 어떤 거냐면은 파츠에다 날려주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빵빵빵빵빵빵 이런 식으로 날려서 버스트 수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난 이것도 하기 싫다, 그럼 그냥 이대로 계세요. 이러다가 한 가지 이제 계속 아셔야 될 거는 맨 마지막에 신데렐라 버스트 썼으면 이제 크리든 버스트를 쓰고 마무리가 돼야 된다. 요거는 지켜주셔야 됩니다. 가능하면 또 12stack이 좋으니까. 이래서 크리든으로 버충을 좀 빠르게 해주면 좋기는 해요. 마지막에 이제 크리든 버스트로 마무리합시다. 이렇게 끼면서 끝나겠죠? 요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몰빵덱 같은 경우도 그냥 라피 잡고 쭉 패면 되는 그런 거라 하는 방식은 비슷해요. 이상으로 이제 몽키 공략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